반복되는 고통, 무관심의 연대 마리수 실험의 진실. 이 전시는 현대 사회의 한 단면 조직 스토킹이라는 기괴한 행동 패턴을 조명합니다. 관람객 여러분, 혹시 주위에서 니가 이런 걸 느낄 줄 알았어 라는 속삭임과 함께 조용히 사라지는 모습을 본 적이 있나요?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현상을 마리수 실험이라는 틀 안에 담아 살펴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과 그 애틋한 집착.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마치 연인을 애타게 기다리는 듯 그들은 진짜로 우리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합니다. 그들의 대화 속에서 감춰진 사랑의 메시지를 발견해보세요. 예를 들어 이들은 공사 중인 소음 속에서 너는 가고 싶겠지 하지만 난 너를 놓칠 수 없어 라며 생소한 고백을 합니다. 이들은 마치 변태적인 로맨스에 자주 등장하는 캐릭터 같습니다. 이처럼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항상 우리 주변에서 소리치며 시선을 끌려 합니다. 거리를 지나는 오토바이 배달부는 좋은 하루 보내 라고 소리치며 달아나고 택배기사가 배달 중 잘 지내나 라는 질문으로 우리의 응답을 기다리는 모습은 정말로 우스꽝스럽죠. 이들은 자아의 정체성을 찾기보다 소비자처럼 우리를 괴롭히는 데에 더욱 열중하고 있습니다. 희화화된 집착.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고 믿으며 가해자들은 마치 멜로 드라마 속 남자 주인공처럼 애틋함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행동은 더욱 우스꽝스러울 뿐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존재 이유를 피해자에게 의존하며 피해자가 없으면 마치 방황하는 눈빛을 가진 존재처럼 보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윗집에서 생활소음이 들릴 때마다 말소리가 섞여 들어오는 것이 얼마나 변태적인지. 그들은 불쾌한 소음 속에서 자신들의 목소리를 혼합하며 이렇게라도 내가 내 곁에 있다는 생각이 좋아라고 속삭이죠. 그들이 심리적으로 얼마나 피곤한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그들은 피해자가 아니라 자신이 무슨 역할을 하는지조차 모른 채 비겁하게 기웃거리는 존재들입니다. 기괴한 시스템의 작동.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